자, 이어서 페이지 16쪽에 수렴하는 함수, 발산하는 함수 여러 가지 예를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 어디 피면 되냐면은 페이지 16쪽을 펴세요. 그래서 첫 번째 예 어떤 걸 볼 거다? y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1 요 예를 하나 보도록 할게요. 책에는 극한값이 0으로 나와 있는데 첫 번째 페이지 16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1 수렴 발산 조사해 보도록 할게요. X가 무한대로 간다는 거는 뭐다? X가 한없이 커진다. 그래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지오지브라 여러분도 켜보세요. 그래서 다 지우고 y는 x분의 1는 1 나누기 x, x분의 1 할 때 1 나누기 x 치면 돼요. 그래서 써줄게요. 1 나누기 x. 요거를 입력하면 돼요. 그래서 엔터 누르면 대응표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x의 시작값 10, 뭐 y, x의 끝값 1000 정도 하고 간격을 10 정도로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clears throat> x가 10, 20, 30, 40, 50, 60 이런 식으로 한없이 커짐에 따라서 fx 값이 어떻게 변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0.1, 0.05, 뭐 0.03, 02, 0.01, 0.009 지금 소수점 아래 0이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근데 작아지기는 한데 혹시 한없이 작아지나요? 막 마이너스 100, 마이너스 200 막 이렇게 한없이 작아지나요? 그건 아니죠. 0이 소수점 자리 밑에 0이 계속 늘어나면서 어디 한없이 가까워지고 있다? 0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는 게 여러분도 보이나요? 혹시 더 잘 안 보인 사람은 여기 x를 뭐 끝값을 만으로 한다든가 더 빨리 가까워지게 할 수도 있어요. 더 빨리 커지게 할 수 있어요. 뭐 간격을 100 이렇게 하면은 x가 뭐 10, 110 더 빨리 커져요. 그랬을 때 fx는 한없이 어디에 가까워지고 있다? 0.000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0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게 보여요. 그랬 때 이럴 때 뭐라 그런다? 수렴한다고 하라고. 그러고 극한값은 0입니다. 수렴, 극한값 0. 그 다음에 두 번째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1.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는 건 x가 한없이 작아진다. 그러면 x가 한없이 작아질 때 쳐보도록 할게요. 한없이 작아진다는 거는 fx 바꿀게요. 아까 x분의 1에 마이너스 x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만 치면 돼요. 옆에 마이너스 x분의 1 쳐서 마이너스 x 만들었어요. 엔터. 그 다음에 대응표 그려보도록 할게요. 대응표. 이번에는 x가 한없이 작아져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시작값이, 그러니까 끝값이 더 커야 돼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끝값을 갖다가 뭐 뭐 0, 1로 하고요. 그 다음에 시작값을 더 작게 만들어야 돼요. 마이너스 한 1000 정도로 하고요. 간격을 한 10 정도로 해보도록 할게요. 확인. 그러면 우리 어디서부터 보면 되냐면 요 대응표를 거꾸로 보면 돼요. 응? 편집. X의 끝값 뭐 마이너스 1 정도 해야 돼. 마이너스 1 정도로 할게요. 엔터. 확인. 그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0, 20, 마이너스 30, 점점점점 지금 어떻게 돼요? x값이 한없이 작아져요. 그랬을 때 y값이 어디에 가까워지냐? 1, 0.01, 0.05, 0.02 어쩌고 저쩌고 0.06. 쌤이 잘못 쳤다. 마이너스 x분의 1이 아니고요. 그냥 x분의 1이죠. 그냥 x분의 1이고 엔터. 대응표. 다시 시작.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 0.1, 마이너스 0.05 쭉쭉쭉쭉 x가 한없이 이렇게 작아짐에 따라서 fx 값이 어디에 한없이 가까워지나 0.03 쭉쭉쭉쭉 자꾸 소수점 아래 0이 많아지고 있어요. 지금 계속 올려보면은 fx 값이 0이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 찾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얘 극한값은 0이고 얘도 수렴하고요. 극한값 0. 이렇게 쓰면 돼요. 궁금한 사람은 x값을 더 키워보세요. 그러니까 x값을 더 작게 만들어 보세요. 그러니까 여기에 뭐 시작값 만 이렇게 놓고 간격을 100으로 하면 더 빨리 작아져요. x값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00 이런 식으로 더 빨리 작아져요. 다시 시작과 끝값. 여러분도 시작과 끝값 조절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개념 확인 보도록 할게요. 개념 확인 페이지 16쪽. 페이지 16쪽 개념 확인. Y는 마이너스 x분의 1 플러스 1, y는 x제곱 극한을 조사해 보도록 할 거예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x분의 1 플러스 1 극한을 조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그래프에 또 칠 거예요. 그러면 fx는 마이너스 x분의 1 플러스 1 엔터.
대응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X가 무한대로 가죠? 그러면 편집 x의 시작값 뭐 1 정도로 할까요? 1. 네, 끝값 한 1000 정도로 할게요. 간격은 한 100 그냥 하죠. 그러면 x가 1, 101, 201, 301 이런 식으로 커져요. 계속. 그랬을 때 fx 값이 어디에 한없이 가까워지는지 볼까요? 0, 0.09, 0.995, 997, 998, 999. 얘는 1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x분의 1 플러스 1 극한값은 1이고 수렴하고요. 극한값은 1이다. 그 다음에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x분의 1 플러스 1 요거 극한 한번 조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함수는 그대로 대응표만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x가 한없이 작아지죠? 그럼 끝값을 갖다가 뭐 1 놓고요. 시작값을 갖다가 0, 마이너스 1 놓을게요. 마이너스 1 놓고 시작값을 마이너스 1000 이렇게 놓을게요. 확인. 그러면 마이너스 1부터 시작하면 돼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00, 마이너스 200 쭉쭉쭉쭉 마이너스 1000. Fx는 2, 1.01, 1.005, 1.002, 1.00, 1.5, 001 더 해보면은 x가 1에 극한값이 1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는 거 여러분도 찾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얘도 수렴하고요. 극한값은 1. 끝. 그 다음에 두 번째 y는 x제곱 극한 알아보도록 할게요. limit x가 무한대로 x제곱 극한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함수 바꾸고 제곱 칠 수 있죠. x 누르고 여기는 네모 제곱 누르면 돼요. 그래서 얘 누르면 x제곱 엔터. 그 다음에 대응표 시작값, 우리 x를 무한대로 보낼 거니까 x 시작값 1 정도, 10 정도로 하고요. 끝값은 한 1000 정도로 하고요. 간격 100 정도 할게요. 엔터. 그럼 x가 10, 2, 110, 210, 310 이렇게 x가 커져요. 그럴 때 fx가 어떻게 되나? 100, 12,100, 뭐. 얘 어때요? 한없이 커지고 있는 느낌이 나나요? 여러분도? 그래서 얘는 x가 이렇게 1, 2, 3, 4 쭉 커짐에 따라서 한없이 커진다. 함수값이 이렇게 fx값 한없이 이렇게 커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이럴 때 뭐라고 쓰냐면은 한없이 커지니까 X제곱은 한없이 커진다. 이런 걸 보고 양의 무한대로 발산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x 편집, 아까 그래프는 똑같으니까 시작값을 마이너스 한 1000 정도로 잡고요. 그 다음에 끝값을 갖다가 뭐 마이너스 10으로 잡을게요. 그래서 간격 100. 그러면 x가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0, 마이너스 200, 300, 400, 마이너스 뭐 이런 식으로 작아져요. 그랬을 때 fx는 어떻게 되냐? 100, 만, 4만, 9만, 4만, 1000, 16만 어때요? 계속 커지고 있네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X가 한없이 커짐에 따라, x가 한없이 작아짐에 따라서 x제곱은 한없이 커지네요. 그래서 뭐다? 양의 무한대로 발산. 한없이 작아짐에 따라 x제곱은 한없이 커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함수 x가 한없이 커진다, 한없이 작아진다 에 따라서 fx가 수렴하는지 발산했는지 판별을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x가 오른쪽에서 가까워지고 왼쪽에서 가까워지는 좌극한, 우극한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